안녕하세요. 오늘은 운정 아이파크 포레스트 사후 무순위 청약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 도시개발사업구역 A2블럭이며 경기도 파주시 서패동 432번지 1원이 되겠습니다. 규모를 보면 지하 2층, 지상 최고 29층으로 총 25개 동 3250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, 사후 물량이 311세대가 나왔습니다. 오늘 311세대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63타입 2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4억 8,520, 발코니 확장비 1,300, 총 분양가 4억 9,820. 74타입 21층 이상은 분양가 5억 7,450, 발코니 확장비 1,500, 총 분양가 5억 8,950에 나왔습니다. 152 P타입 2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13억 9,770, 발코니 확장비 3,100, 총 분양가 14억 2,870. 171 P타입 21층 이상은 분양가 15억 6,430, 발코니 확장비 3,400, 총 분양가 15억 9,830. 192 P타입 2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17억 9,200, 발코니 확장비 3,900, 총 분양가 18억 3,100만원. 197 P타입 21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18억 2,860, 발코니 확장비 4,000, 총 분양가 18억 6,860만원에 나왔습니다. 계약 시 5% 납부하시고 중도금 60%, 잔금 35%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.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63 타입을 보면 배정세대수가 102세대가 배정이 됐는데 접수는 36건이 접수되어 0.35대 1의 경쟁률로 미달이 됐습니다. 74 타입도 204세대 공급에 71건이 접수되어 0.35가 나왔습니다. 152 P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6건 접수되어 6대 1의 경쟁률이 나왔으며 171 P타입은 한 세대 공급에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. 192 P타입도 한 건 공급에 접수가 없었습니다. 197 P타입도 두 세대 공급에 접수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총 311세대가 공급됐는데 접수는 113건이 접수되어 평균 0.36대 1의 경쟁률로 미달이 되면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.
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.